5학년 2학기 4단원 소수의 곱셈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식을 보고 소수점 위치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는 자연수와 소수의 곱셈에서 규칙을 찾고, 두 번째 활동에서는 소수끼리의 곱셈에서 규칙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활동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활동에서 찾은 규칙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수 곱하기 자연수에서 규칙을 찾아볼게요. 여러분, 3.27 곱하기 1은 네, 3.27입니다. 3.27 곱하기 10은 32.7이고요. 0과 소수점의 위치 변화를 살펴보세요. 3.27 곱하기 100은 어떻게 될까요? 네, 3.27 곱하기 100은 327.0, 즉 327이 될 거예요. 3.27 곱하기 1000은 3270이 되고 3.27 곱하기 만은 32,700, 3.27 곱하기 10만은 32만 7천이 됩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규칙은 무엇일까요? 곱하는 수에 0이 한 개씩 늘어날 때마다 곱의 결과값이 소수점 오른쪽으로 한 자리씩 옮겨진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자연수 곱하기 소수에서 규칙을 찾아볼게요. 3270 곱하기 1은 3270입니다. 3270 곱하기 0.1은 327, 3270 곱하기 0.01은 32.7이요. 자, 그러면 3270 곱하기 0.001은 얼마일까요? 네, 3.27이 될 거예요. 3270 곱하기 0.0001은 0.327이 될 거고요. 3270 곱하기 0.00001은 0.0327이 됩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곱하는 수가 소수일 때 곱하는 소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곱의 소수점이 왼쪽으로 한 자리, 즉 한 칸씩 옮겨지고 있죠. 화면을 멈추고 교과서 90쪽 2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7.3은 똑같은데 뒤에 곱하는 수에 0이 두 개 늘어났습니다. 아까 발견한 규칙을 적용하면 소수점이 뒤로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게 됩니다. 빈 공간은 0을 넣어 채워주면 64,970이 되죠. 이번에는 곱하는 수는 똑같은데 곱해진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두 개 늘어났습니다. 이때는 소수점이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하면 되겠죠. 그래서 6.497이 됩니다. 이번에는 소수의 곱셈에서 규칙을 찾아볼게요. 7 곱하기 5는 35이고 0.7 곱하기 0.5는 0.35입니다. 0.7 곱하기 0.05는 얼마일까요? 수들의 색을 잘 보면 계산 결과가 0.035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0.7 곱하기 0.005는 0.0035가 되겠죠. 그러면 0.07 곱하기 0.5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건 0.035가 됩니다. 0.07 곱하기 0.05는 0.0035가 되고요. 규칙을 정리해보면 0.07은 소수 두 자리, 0.05도 소수 두 자리, 계산 결과는 소수 네 자릿수네요. 결국 곱하는 두 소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더한 것과 결과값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곱의 소수점 위치가 달라지는 것은 소수를 분수로 고쳐서 푸는 과정을 통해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7 곱하기 5는 1분의 7 곱하기 1분의 5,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계산하면 1분의 35, 즉 35가 됩니다. 그런데 0.7 곱하기 0.5를 분수로 고치면 10분의 7 곱하기 10분의 5가 되고 계산하면 100분의 35가 됩니다. 결국 소수 두 자릿수가 된다는 거죠. 0.07 곱하기 0.05도 100분의 7 곱하기 100분의 5, 즉 만분의 35가 되기 때문에 소수 네 자릿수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멈추고 수학책 91쪽 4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24가 2.4, 34가 3.4로 각각 소수점 아래 한 자릿수가 있죠. 계산 결과는 소수점 아래 두 자릿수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8.16이 됩니다. 이번에는 24가 0.24로 소수점 아래 두 자릿수, 34가 3.4로 소수점 아래 한 자릿수가 있죠. 계산 결과는 소수점 아래 세 자릿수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0.816이 됩니다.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수학 익힘 60에서 61쪽을 풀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도전수학, 생활 속 사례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